지금 삼권 분립을 훼손하려고 대법원을 겁박하고 법관들의 품위를 실추시킨다고 두려워하면서 얘기해요. 법제처장이. 근데 두려워할 게 뭐 있어. 올바른 행보를 보이는 사람을 누구도 수치 줄 수 없어. 내가 당당하고 올바르게 행보를 보이면 저 사람들이 나를 아무리 편애하고 협박을 해도 실추당하지 않아요. 근데 벌써 법관의 품위를 실추당하고 삼권 분립 훼손될까 두려워하는 놈이 누굴까? 두려워 벌벌 떠는 약자. 그 가짜 마음이에요. 불리하고 대법원장은 그렇게 국정감사 자리에 이왕 나왔으면 할 말 딱 해야 돼요. 싸움질을 하라는 게 아니라 싸움질은 국회의원끼리 그 새끼들끼리 하게 내비두고 본인은 자기가 대법원장으로서 왜 파기환송할 수밖에 없었는지, 그리고 그게 자기 혼자 독단적인 결정이 아니라 전원 합의체 아닙니까? 9대3이었잖아. 아주 압도적이었어요. 왜 그렇게 됐는지. 이재명 대통령이 이러이러한 범죄 혐의가 너무나 유죄이고 분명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. 딱 얘기해. 눈 똑바로 뜨고. 그게 법원의 권위를 살리는 길이야. 뭐가 무서워서 말을 못합니까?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범죄 혐의가 있고 잘못한 건 잘못한 거야. 신이 아니야. 국정감사하는 국회의원도 국민의 대표라고 하면서 신처럼 지금 군림하려고 하는 거야, 대법원에. 하지만 대법원장도 나 건드리지 마 이러면 안 돼요. 삼권 분립이잖아. 국회의원 입법기관에서 불렀으면 사법기관인 대법원장도 가서 말할 수 있어야 돼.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게 교만하게 비춰질 수도 있어요. 권위적이고 대법관은 이런 얘기에 대답도 안 하고 신성시 된다고 느낄 수도 있거든. 또 하나, 대통령 또한 신이 아니야. 신성시 되면 안 돼요. 어떤 것도 자기 할 말을 당당하게 하고 뭐 때문에 내 역할을 했는지 얘기해야 돼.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신성한 게 있다면 내가 양심을 걸고서 내 역할, 내 직능에 충실했을 때 신성한 임무를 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당당하게 소리내줬어야 더 멋지지 않았을까. 싸움 안 하신 것만 갖고도 점수를 좀 주지만 그렇게 그냥 국민 앞에서 답답하게 앉아 계시는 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 볼 때 좀 더 멋지고 카리스마 있고 국민 앞에 할 말을 한다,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내 역할을 한다 하는 미국의 법관들 같은 그런 태도를 보이셨으면 훨씬 더 멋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